어, 이 마지막 그 아마겟돈의 전쟁은 영적인 전쟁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말씀의 전쟁이고 진리의 전쟁이라고 하는 거죠. 교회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왕이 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고 그 하나님의 다스림에 순종하는 생활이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이 땅에 살지만 하나님 나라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거죠. 이건 냉방은 어디서? 그렇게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들은 절대로 세상의 사람의 다스림을 받지 않습니다. 세상 권력자의 다스림도 받지 않습니다. 세상의 어떤 주권자의 영향도 받지 않습니다. 목숨 걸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만 순종하며 거기에 생명을 걸고 사는 사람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죠. 그런데 이 교회가 하나님을 배교하고 타락하고 부패하면 하나님의 다스림이 아니라 다른 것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교회를 다스리고 좌지우지하게 되는 일들이 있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십삼 절에 보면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새의 더러운 영이 나옵니다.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아, 용은 마귀를 말하는 거죠. 그리고 어, 짐승은 어, 그 어, 마귀에게 쓰임받는 어, 그런 어, 세력과 조직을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거짓 선지자는 거기에 어, 동조되어 그것을 전파하는 어, 사람들을 의미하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모든 것들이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으로 표현이 됩니다. 개구리를 생각해보면 여러분들 개구리는 어, 그 생물의 종류로 나누면 양서류라고 음, 그 표현되어집니다. 이 양서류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양쪽에서 다 서식할 수 있다. 양시, 양쪽에서 다 살아갈 수 있다. 그래서 양서류입니다. 그것이 물에서도 땅에서도 살 수 있는 종류, 바로 그것이 양서류입니다. 아, 그러니까 아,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 같으면서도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의 다스림을 또한 받는 종류들, 바로 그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습니다. 용의 세력과 짐승의 세력과 거짓 선지자들의 세력이 바로 교회 안에서 그런 일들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섬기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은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도 섬긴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긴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사랑하고 그만을 섬기라. 바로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도 사랑하고 섬기고 다른 것도 사랑하고 섬기는 그런 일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이 뭐냐 하면 바로 사람들이 만든 제도와 조직입니다. 그게 뭐냐 하면 아, 물질주의와 배금주의죠. 배금주의와 또 민주주의와 자유주의입니다. 배금주의는 돈을 숭배하는 주의입니다. 물질의 최우선의 가치를 두는 그런 사상이죠. 근데 이것이 오늘날 교회 안에 얼마나 깊숙이 침투해 와 있는지, 하나님의 축복의 잣대를 물질로 평가하는 일들이 있고 또 그것들을 공공연하게 교회 안에서 선포하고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마음속에 돈을 사랑하는 마음을 품게 만듭니다. 그러면서 교묘하게 포장해서 하나님 그것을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라고 표현을 하죠. 하나님께서 만약에 물질을 축복해 주셨다면 그 물질이 그에게 있고 그의 소유가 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이라는 사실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을 누구를 위하여 사용하라고 주신 것입니까? 하나님을 위하여 사용하라고 주신 거예요. 그걸 사용하지 않고 쌓아놓으면서 그것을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라고 그렇게 포장하는 것들, 그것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악한 것인지. 신앙생활 잘하면 물질의 축복 받는다. 이것이 우리가 어려서부터 들어왔던 그런 어, 우리가 세뇌되고 지금까지 세뇌되어 와가지고 지금도 그것이 진리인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 아주 확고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교회 성도들에게 확고하게 자리 잡고 있고, 가난하면 무슨 신앙생활 잘못하는 사람인 것처럼 교회 안에서 얼굴을 들고 다니지 못하게 부끄럽게 살게 만든 것이 타락하고 부패한 배금주의, 물질주의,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고 했는데, 바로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했는데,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말로 교묘히 포장해서 돈을 섬기는 일들, 돈이 교회 안에 최고의 가치가 되어진 지 이미 오래되었습니다. 그래서 부자가 되면은 성공한 거고, 하나님이 축복하신 거고, 교회가 커지면 축복받은 거고, 어, 하나님이 능력을 나타내신 거고 역사하신 거고, 뭐 이런 물질에 의하여 가치가 판단되어지는 그런 물질주의, 배금주의, 그게 돈을 숭배하는 사상이에요. 교회 안에도, 교회 안에 목사님들에게도, 교회 안에 성도들에게도 목사님이 타고 다니는 차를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의 정도를 아, 나타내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좋은 차 타고 다니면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 거고 목회에 성공한 거라고 하는, 어디로부터 왔는지 결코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은 그런, 아, 그런 것들이 교회 안에 아주 확고하게 지금도 자리 잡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타락입니다. 교회의 부패입니다. 그리고 민주주의죠. 민주주의는 다수결에 의해서 어, 결정되어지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는 누구의 뜻에 따라서 교회의 일이 결정되어져야 됩니까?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는 대로 결정하고 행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이 다스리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 안에 민주주의입니다. 다 다수결이죠. 다 표로 합니다. 목사님을 뭐 청빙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뭐 교회 재정을 사용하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전부 다 결정을 누가 합니까? 교회 안의 일들을 다 사람이 합니다. 모든 일들이 다 사람이 하고 사람의 다수결을 통해서 교회 안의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을 결국엔 무시하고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사람들의 생각을 말하고 설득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의 생각에 의하여 교회 일이 결정되어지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은 지가 이미 오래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유주의입니다. 이 자유주의는 특별히 우리가 참 좋다고 생각하는 민주주의나 자유주의인데 이 자유주의 역시도 교회 안에 뿌리 깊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유주의가, 민주주의나 자유주의가 세상적으로는 가장 이상적인 그런 제도라고 할 수 있지만 교회 안에서는 절대로 허용해서는 안 되는 주의가 자유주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자유주의를 틈타서 참으로 교회 안에 들어와서 성도라고 하는 사람들이 자기 인생을 자기 자유로 삽니다. 마음대로 삽니다. 그래서 아, 심지어는 어, 성경에서 금하고 있는 그 아, 남색이나 아, 이런 표현들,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아, 동성 간의 연애입니다. 동성 간의 연애, 성경에서는 분명히 금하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남자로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는 것, 여자가 여자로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는 것, 이런 것들이 죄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죠. 근데 교회 안에 자유주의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의 성적 자기 결정권을 존중하고 개인의 자유를 존중한다. 그래서 어, 동성애자도 목사 안수를 받고 동성애자도 교회 안에 들어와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고, 그렇게 허용된 지가 이미 오래되었고 유럽의 교회들은 이미 거기 자유주의에 다 휩쓸려 들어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미연합감리교라고 하는 유엠씨라고 하는 곳에서 동성애를 합법화했어요. 미국 연합감리교는 동성애를 합법화했습니다. 그래서 동성애를 하는 것이 교회 안에서 책망거리도 안 되고 죄도 안 됩니다. 그게 불과 이 년 전인가 그렇게, 이, 삼 년 전에 그렇게 결정이 되어졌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오늘날 우리 한국 감리교회 안에도 그런 움직임들이 여기저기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개인의 자유, 이 세상에서 참 중요한 겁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서는 절대로 개인의 자유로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교회는 내 원하는 대로 삶을 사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인생을 살겠다고 고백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바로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서는 개인이 하고 싶은 거 할 수도 없고 개인이 원하는 대로 인생을 살아갈 수 없어요. 오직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그게 우리 인생의 기준이 되어지는 거죠. 우리의 모든 행동의 기준이 되어져야 한다고 하는 것이고, 성경의 말씀이 기준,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그 기준에 따라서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그런데 그 교회도 이미 자유주의에 물든 지가 오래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타락하고 배교한 교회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이런 환경 가운데에서도 진실된 교회가 있습니다. 진실된 성도들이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고, 사람의 뜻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만을 구하고, 개인적인 자유로운 삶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삶, 하나님께서 나를 다스리는 삶을 어, 사는 사람들이, 그런 교회와 그런 성도가 있습니다. 이건 건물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온 세상에 주님이 마음에 들어하시는 교회, 주님이 기뻐하시는 성도가 이곳저곳에 그래도 존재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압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세력은 일곱째 대접이 쏟아질 때 우리가 보지만 결국에는 다 망하게 될 것이, 결국에는 망하게 될 것이야. 아, 돈을 섬기고 사람의 뜻대로 어, 결정하고 개인의 자유로 인생을 살아가는 존재들, 그러면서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그것들을 다 심판하시고 멸망시키고 오직 하나님의 뜻만이 온전히 서게 하시는 역사, 최후에 승리하는 역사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우리의 믿음을 지켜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은 날마다 어두워져 가고 또 어, 세상의 빛을 밝혀야 할 교회마저 타락하고 부패하고 어, 그런 모습 가운데 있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어, 진실된 교회와 진실된 성도로서 이 땅에서 우리가 주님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아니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끝까지 우리의 믿음을 지켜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